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레위기 이십삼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너희가 거룩한 집회로 선포해야 할 여호와의 절기들 곧 나의 절기들은 이러하다.
너희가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할 것이나 이레 날은 완전한 휴식의 안식일, 곧 거룩한 집회의 날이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 날은 너희가 어디에서 살든지 지켜야 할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여호와의 절기 곧 지정된 때에 맞추어 너희가 모일 거룩한 집회의 날들은 이러하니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또 같은 달의 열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너희는 이레 동안 누룩 없는 떡을 먹어야 한다.
그 첫날에 너희는 거룩한 집회로 모이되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불사름 제물을 이레 동안 여호와께 드려야 하며 일곱째 날도 거룩한 집회가 있으니 너희는 그날에 아무 노동도 하지 말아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 거기서 추수를 거두면 너희는 추수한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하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 단을 흔들어 그것이 너희를 위하여 열납되게 하되 안식일 바로 다음 날에 그것을 흔들어야 한다.
너희는 그 단을 흔들어 드리는 그날에 한 살배기 흠없는 수양 한 마리를 여호와께 태움 제물로 드리고
곡식 제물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여호와께 불사름 제물로 드려 흐뭇한 냄새가 되게 하고 부음 제물로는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드려야 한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나 볶은 곡식이나 새 이삭을 먹지 말아야 하니 이는 너희가 사는 땅에서 너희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법규이다.
너희는 그 안식일 다음 날 곧 너희가 흔듦 제물로 곡식단을 가져온 그날부터 일곱 안식일을 다 계수하고
일곱째 안식일의 다음 날까지 합하여 쉰 날을 계수하고 나서 새 곡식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또 너희가 사는 곳에서 흔듦 제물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와야 하는데 이것은 여호와께 드려지는 첫 열매로 누룩을 넣어 구운 것이라야 한다.
너희는 그 떡과 함께 한 살배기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수양 두 마리를 가져와야 한다. 그것들은 그 곡식 제물과 그 부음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태움 제물로 삼아야 하니 이는 여호와께 흐뭇한 냄새로 드리는 불사름 제물이다.
또한 너희는 속죄 제사를 위하여 수염소 한 마리를 드리고 평화 제사를 위하여 한 살배기 어린 수양 두 마리를 드려야 한다.
이때 제사장은 만물 곡식의 떡과 함께 두 마리 어린 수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흔듦 제물로 드려야 하니 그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로 제사장의 몫이다.
이날에 너희는 거룩한 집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아야 한다. 이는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법규이다.
너희는 너희의 땅에서 곡물을 거둘 때에 밭 귀퉁이의 이삭까지 깡그리 거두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가난한 자와 나그네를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완전한 휴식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기념하는 날이요 거룩한 집회의 날이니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께 불사름 제물을 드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이날에 너희는 거룩한 집회를 열고 스스로 낮추며 여호와께 불사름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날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앞에서 너희 자신을 위하여 속죄하는 속죄일이기 때문이다.
이날에 자기 스스로 낮추지 않는 자는 그의 백성으로부터 반드시 끊어지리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내가 그 백성 중에서 멸할 것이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너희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법규이다.
그날은 너희에게 완전한 휴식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스스로 낮추고 그달 아흘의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다음 날 저녁까지 너희 안식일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닷셋 날은 너희가 이레 동안 지켜야 할 여호와의 초막절이니
너희는 첫날에 거룩한 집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며
이레 동안 여호와께 불사름 제물을 드려야 한다. 또 여덟째 날에도 너희가 거룩한 집회로 모여 여호와께 불사름 제물을 드려야 한다. 이는 거룩한 대회니 너희는 이날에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것이 여호와의 절기들이니 너희는 거룩한 집회를 공포하고 여호와께 불사름 제물을 드리고 태움 제물과 곡식 제물과 희생 제물과 부음 제물도 각각 정해진 날에 드려야 하는데
이것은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또 너희 뇌물들과 너희 모든 소원 제물과 너희 모든 자원 뇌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려야 하는 것들이다.
일곱째 달의 열닷세 날, 곧 너희가 땅의 열매를 거두어 드린 날에 너희는 여호와의 절기를 이레 동안 지키되 첫날이 안식일이 되게 하고 또 여덟째 날이 안식일이 되게 해야 한다.
너희는 첫날에 아름다운 나무 열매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냇가의 버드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 앞에서 이레 동안 기뻐해야 한다.
너희는 해마다 여호와께 이레 동안 이 절기를 지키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법규이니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 절기를 지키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머물되 이스라엘 자손으로 태어난 자는 다 초막에 머물러야 한다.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낼 때 그들로 초막에 머물게 하였다는 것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하려 함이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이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들을 공포하였다.
아멘.